아, 이거 해야 돼? 지금 이거 해야 돼? 오전에도 훈련했어요? 네. 과자. 갈아입을 옷. 주머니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. <laughs> 이 바지에 주머니가 없어. 네, 큰일 났어요. 이거 강슬 언니한테 아까 초콜릿 얻어먹었는데 흰 옷인데 이거 어떡하네. 안에 검은 옷 입었는데.
무조건 클렌징이랑 그냥 얼굴 닦는 거? 기름이 좀 많아가지고. <laughs>
12시간 비행이라던데.
근데 저번에 라트비아보다는 잘.
기내에서 꼭 챙겨가는 거? 아이패드랑 에어팟.
영화를 보면서 가요?
네.
안 자요?
자요. 보면서 이제 자려고.
아.
재밌었어. 맛있어. 베이글이. 베이글이 맛있는 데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베이글 찾아서 먹었는데 맛있어. 전 베이글 처음 먹었거든요, 거기서. <laughs> 이런 빵을 별로 안 좋아해서 안 먹고 있었는데 배가 고파서 지연 언니랑 공항에서 이제 베이글 먹고 왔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
거기서 이제 베이글의 사랑을.
아, 저 오늘 슈팅 그거 4개 하프 4개 해가지고 졌어요. 모든 언니들한테 스타벅스 사야 돼요. <laughs> 저랑 혜지 언니랑 지연 언니랑 경은 언니랑 했는데 혜지 언니 먼저 넣고 지연 언니 넣고 이제 저랑 경은 언니랑 둘이 남았는데 경은 언니가 먼저 넣어가지고 제가 사야 돼요. 제가 사야 돼요.
기내 꼭 챙겨가는 거 있다. 나 못 챙겼다. 저 일단 태블릿 PC 무조건 챙겨야 되고, 저 진짜 이렇게 장시간이면은 얼굴에 사막이 생겨가지고 건조하거든요. 그래서 미스트 챙겼고요. 그리고 이거 앞머리 있어서 앞머리 뽕 챙겼고, 그리고 책도 챙겼어요.
오, 책 무슨 책?
이거 두 개 챙겼는데 이거 선물 받은 거거든요. 재밌어요. 재밌는데 이만큼 읽어서 이제 다 읽고 혜란이 빌려주려 했고, 다음은 이거 김연경 선수 자서전 읽어보려고요. 재밌을 것 같아요. 끝! 끝이야.
멋있다, 멋있다.
안녕. <laughs>
멋있다.
네. 그냥 언니가 원래 그 번호의 주인이라고 생각을 했고, 진짜, 네. 그냥 주인이 <laughs> 되돌아갔다고 생각해요. <laughs> 귀마개, 잘 때 귀마개 끼고 약간 좀 시끄럽잖아요. 귀마개 안 돼.
아이패드. 비행기가 약간 자는 시간대잖아요. 일단 타서 바로 드라마 쭉 보다가 그다음에 딱 졸리면 자려고요.
무슨 드라마?
약간 지금 나쁜 엄마 쭉 다운받고 왔어요. 또 하나은행 또 모델인 또 이도현 <laughs> 있어서 한번 봐볼까 하고. 네.
안 돼. <laughs> 바로 나오죠. 안 돼. 아, 뭐 이거 그거예요? What's in my bag? 안 돼.
안 막았. 멀미해가지고. 그냥 멀미해요.
기내에서 꼭 챙기는 거? 뭐가 있을까? 슬리퍼? 아! 안 돼, 귀마개. 귀마개 없으면 안 돼요. 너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. 네, 저 자는 편인 것 같아요. 지금, 그러니까 그 시간에 따라 다른데 지금 저녁 비행기니까 아마 딥 슬립 하지 않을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환율하러 가요.
어떻게 알았어요?
환율하러 가야지.
노리는 거 아니에요? 언니가 방금 뭐라는지 야 가자 환율하러 가야지. 카메라요.
팔았어요. 다. 당근마켓에 팔았어요.
쏠쏠하게 벌었어요.
당근마켓에 팔았어요.
20만 원에 팔리던데요?
팔았어요, 얘가.
20만 원에 팔리던데요,
생선 가방을 제가 한번 구해볼게요.
희망가방을.
어때요? 공항 올 때 관종 같지만 생선 가방을 한번 메고 여기서만 메고 이제 드리고 전 들어가요.
아, 저를 주신다고요? 아, 선물인가요?
메고 출근하시면 돼요. 다음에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연락 주세요. 올 때쯤에. 알겠죠? 생선 가방.
어딜 가야 돼요?
저희가 승리를 꼭 가져와야 되는 경기고 이번에는 라트비아 전이랑은 또 다르게 이제는 정말 실전이기 때문에 가서 꼭 4위 안에 들어서 티켓을 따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저도 뛰는 시간, 주어진 시간에 또 열심히 하고 저희 꼭 잘해서 좋은 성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
저는 4위 하지 않겠어요. 저는 그리고 그 이하도 하지 않겠고요. 그 이상을 하고 오겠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 여자농구가 경쟁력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올게요. 지켜봐 주세요. <laughs>
더 많은 여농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여농티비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